길에서 데려온 고양이 외로울까봐 아기 길냥이 또 입양한 천사 집사. 인사이트 김소영 기자. 길에서 애처롭게 떠돌던 길냥이를 데려와 정성으로 보살폈던 주인은 새로운 길냥이까지 입양해 고양이들에게 가족을 만들어줬다. 지난 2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고양이 한 놈 더 데려왔어요라는 제목과 함께 사진 두 장이 올라왔다. 공개된 사진에는 작은 길냥이 한 마리가 침대 위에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. 낯선 곳이 어색한 듯 몸을 움츠리고 있던 녀석은 살뜰히 보살펴주는 사람의 손길에 인해 긴장을 풀고 깊은 잠에 빠져든 모습이다. 배까지 드러내놓고 미소를 지으며 잠든 모습에서 평온함이 느껴진다. 사진은 누리꾼 A씨가 얼마 전 새로 입양한 길냥이다. 과거 길냥이 한 마리를 데려와 보살폈던 A씨는 부쩍 외로워 보이는 녀석에게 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어 사진 속 녀석을 데려왔다. 친구 가게에서 한 길냥이가 낳은 새끼 중 한 마리인 사진 속 녀석은 A씨가 앞서 데려왔던 기존의 고양이와 함께 동고동락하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됐다. A씨는 기존의 한 놈이 심심해하는 것 같아 데려왔다며 벌써 성깔이 있는 편이라고 말하며 웃어 보였다. 최근 경기도 김포시 감정동에서 길고양이의 얼굴과 몸을 태운 학대 사건이 일어나 충격을 주기도 한 가운데 따뜻한 마음을 가진 동물 애호가 A씨의 행동이 미소를 자아낸다. 팍팍한 길생활을 청산하고 A씨네 집에서 평화롭고 풍족하게 살아갈 녀석들의 미래를 누리꾼들은 진심을 다해 응원했다.